이번 공구 설명은 글라인더입니다. 저 이제 학교 제가 있는 곳에 공구를 싹 다 끄집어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직도 설명할 공구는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제가 항공에서도 분명히 뭐 항공정비에 뭐 이런 거 쓰나요? 가끔씩 쓰더라고요. 예, 일상 그러니까 공구실에 가면 이런 거 다 있어요. 네, 다 있기 때문에 뭐 시험 이건 사실 이런 것들은 시험하고는 크게 시험에 나오고 그러지 않는데 일상생활에 또는 정비할 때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글라인더입니다. 글라인더. 네, 글라인더인데 글라인더는 되게 여러 가지로 씁니다. 여기 이제 나무를 자를 수 있는 나무날을 집어넣으면 나무를 자를 수 있게 되는 거고요. 지금 이건 sandpaper를 여러 개 겹쳐놨기 때문에 뭔가 거친 단면을 가공하기 위해서 장착한 뭐 플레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거는 절단, 이 글라인더에 이렇게 장착을 하면 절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절단을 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트라고 보시면 되고, 이거는 뭔가 갈아내기 위해서 연마할 때 사용하는 플레이트, 이거는 이제 지저분한 부분을 갈아내거나 청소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하기도 하고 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. 이거는 쇠 솔이 달려있는 그런 플레이트입니다. 네. 그래서 이거는 여기 하나가 없는데 나무날도 있거든요. 나무날도 있어서 나무나 뭐 이렇게 절단할 때도 사용하는데, 네, 요 글라인더가 여러 가지 요런 뭐 연마석이나 그 다음에 절단석이나 그 다음에 sandpaper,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, 쇠솔 뭐 이런 것들이 다 달려있는 플레이트를 교환할 수 있고, 교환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요 공구를 통해서 교환할 수 있고요. 버튼이 있어요. 버튼이 이걸 회전시키다 보면 버튼이 딱 들어가는 그 포인트가 있거든요. 거기서 얘를 잡아주시고 자꾸 풀어주시면 빠지는 겁니다. 풀어주신 다음에 이거 빼내고 장착하고 다시 이걸로 고정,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고정은 진짜 본인이 낼 수 있는 가장 큰 힘으로 고정을 하셔야지 딱 물려요. 이게 대충 물려서 중간에 빠지게 되면 다칠 수 있습니다. 근처에 있는 사람이 다치거나 본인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작업, 이 글라인더 작업을 할 때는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사실 요 그라인딩 같은 경우는 요거의 요 가루들이 요 부분을 타고 이렇게 나간다는 거죠. 회전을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가는 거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이 바깥쪽으로는 사람 손이나 얼굴 이 가면 안 되고, 그죠? 기왕이면 고글 또는 마스크를 사용하셔야 돼요. 왜냐면 뭐 다 마찬가지로 전부 다 우리가 걱정하는 그 쇳가루나 뭐 이런 것들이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마스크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마스크, 고글. 그리고 뭐 화재가 날 그런 것들이 있으면 안 돼요. 이거 연마석이나 이런 절단석 같은 경우는 불꽃이 나요. 네, 불꽃이 나. 물론 나무 자를 때는 안 나겠지만, 그리고 이걸로 나무 자르지도 않아요. 나무는 따로 있다 그랬잖아요. 이건 보통 이제 스틸을 많이 자르기 때문에, 네, 이런 걸 사용하실 때는 무조건 화재 관련된 액체나, 그러니까 화기엄금이죠. 화기엄금. 그러니까 뜨거운 것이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이게 회전하는 공구이기 때문에 장갑도 사실은 끼긴 껴야지. 끼긴 껴야 되는데 장갑이 여기 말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, 옷 등이 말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, 그래서 옷도 펄럭펄럭 거리는 옷보다는 몸에 잘 붙는 옷을 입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. 특히 고글 마스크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다양한 플레이트를 이제 사용하면서 약간 이제 원래 원형 톱이라고 해서 더 큰 톱이 있어요. 이렇게 뭐 테이블이나 바닥에다 쓸 수 있는 것이 있는데, 약간 요거는 컴팩트하게 만들어 놓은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. 핸드 그라인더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한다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. 또 이제 돌아다니면서 공구가 보이면 보이는 족족 카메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공구 명칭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. 이 명칭을 알고 사용 방법을 안다는 것도 역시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런 공구들을 다 쓸 테니까 여러분들 숙지하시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